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일상을 되살리는 이비안한의원의 박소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비안한의원에서는 어떻게 오래된 구안와사 후유증 치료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활안 프로그램은 크게 침치료와 한약치료로 이루어져 있어요. 구안와사가 오래되면 얼굴 근육이 신경 자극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얼굴이 뻣뻣하다고 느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마비된 쪽으로 얼굴이 조여드는 느낌, 눈이 작아지는 느낌 등등의 구축 증상을 호소하십니다. 이런 안면 비대칭 구축 증상의 효과적인 치료가 바로 복합 활안 매선 치료인데요. 환자분들의 증상에 따라 2cm가량의 짧은 침부터 9cm의 긴 침까지 당겨야 하는 근육의 크기와 방향, 두께에 맞는 실을 사용해서 치료를 합니다. 치료 초반에는 침이 들어가지도 않을 만큼 얼굴이 뻣뻣하다가도 치료를 할수록 침이 부드럽게 들어가는 게 저도 느껴지고요. 환자분들도 얼굴이 부드러워졌다고 말씀을 해주신답니다. 더불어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근육들끼리 유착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거를 끊어서 신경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는 유착 분리 도침 치료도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자각적으로 느끼는 부드러움뿐 아니라 겉으로 보이는 표정, 비대칭도 많이 좋아지시는데요. 특히 입모양이 교정되게 되면 웃는 모습, 말씀하시는 모습이 자연스러워져서 환자분들께서 특히 이 부분을 많이 만족해 하십니다. 또 미세 안면 침 치료는 머리카락보다 가는 침을 50개에서 100개까지 놔서 얼굴에 있는 작은 표정 근육들을 하나하나 풀어드리는 치료 방법인데요. 안면 근육을 활성화시키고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빠르게 재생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치료들은 사실 꽤 강한 치료예요. 그래서 치료를 받고 난 당일은 댁에 가셔서도 피곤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렇게 체력이 떨어지면 몸 자체의 회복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겠지요. 오랫동안 신경 자극을 받지 못해서 힘이 빠져있는 얼굴 근육에 영향을 주고 회복을 시켜줘야 하기 때문에 한의학적 진단을 통해 환자분들의 상태를 먼저 파악하고 내 몸의 회복력 자체를 살릴 수 있는 한약을 처방합니다. 처음 저희가 뵐 때 상담할 때는 많은 분들이 기운도 없으시고 무표정한 채로 진료실에 딱 들어오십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몸도 마음도 많이 고생을 하시고 지친 채로 내원을 하기 때문이겠죠. 이 구안와사라는 게요, 눈에 딱 바로 보이는 얼굴로 증상이 나타나다 보니까 환자분들께서 심적으로도 많은 상처를 받고 오세요. 상담할 때 상태 확인을 위해서 같이 거울을 본다거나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상담을 드릴 때가 많은데 보기 싫다고 그냥 화면 꺼달라고 하는 분들도 종종 계실 만큼 구안와사가 마음을 많이 힘들게 하는 질환인 것 같아요.
우울증, 대인기피증까지 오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요. 그런 분들을 뵈면 저도 정말 너무 안타깝고 어떻게든 좋아지게 해드리고 싶은데요. 치료를 하면서 구축, 뻣뻣함, 비대칭 이런 후유증 증상이 좋아지면 환자분들 표정 자체도 밝아지는 게 정말 잘 느껴져요. 단순히 표정이 자연스러워져서 비대칭이 돌아와서 그런 게 아니고 마음이 밝아지시는 게 다 드러나더라고요. 처음에는 인사드려도 네 이렇게만 대답을 하시던 분들도 먼저 막 웃으면서 인사를 해주시고 막 농담도 먼저 던져주시고 이럴 때마다 정말은 이렇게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보람이 느껴지는데요. 환자분들께서 치료 끝나고 너무 좋아졌다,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지만 그분들 덕에 제가 사실은 더 많은 좋은 에너지를 받고 있어서 제가 더 감사하답니다. 예전 저희 삼행시 이벤트에서 1등이었던 삼행시 한 구절이 생각이 나는데요. 안면마비 치료하고 셀카를 찍을 수 있게 되었다. 이게 되게 짧은 한마디지만 오래된 구안와사를 완치해내신 분들의 마음이 정말 잘 드러나는 말이 아닐까 싶네요. 앞으로도 우리 환자분들의 편안한 일상을 되찾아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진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